안녕하세요, 뷰룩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다시 영상에서 만나 뵙는 것 같네요. 오늘 제가 영상으로 찾아뵌 이유는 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이 있어서 이렇게 찾아뵈었습니다. 제 손에 이렇게 들려있는 이 제품은 바로 샤오미 미밴드 5예요. 제가 예전에 샤오미 미밴드 4 제품을 언박싱을 하고 리뷰 영상도 찍고 했었는데 구매한 지 얼마 안 돼서 안타깝게도 분실이 돼서 얼마 전에 샤오미 미밴드 5가 출시된다는 얘기를 듣고, 아, 이건 또 그래도 한번 언박싱하고 리뷰를 해줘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바로 직구를 하였습니다. 일단 제가 구매한 제품은 중국 내수용 제품이고요. 인터내셔널 버전은 아직 판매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구매할 당시에는. 그래서 일단은 중국 내수용 버전을 구매를 했고, 기본 색상인 검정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은 바로 언박싱을 한번 하면서 여러분들과 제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해외 배송으로 온 거라서 굉장히 보시면 상자가 많이 찌그러졌어요. 안에 내용물만 파손이 안 됐으면 다행이라고 생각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찌그러져 있고, 예전에 미밴드 4 구매할 때도 이렇게 많이 찌그러져서 왔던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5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찌그러졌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이거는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제품이 있네요. 그 안에는 설명서가 있고, 이게 전부네요, 구성품은. 일단 설명서는 이렇게 굉장히 길게 나와 있는데 굳이 볼 필요는 없겠죠. 일단은 요 케이블부터 한번 보자면 이번에는 충전하는 방식이 많이 달라졌다고 해요. 그래서 보면 예전과는 다르게 커넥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둥글게 되어 있고, 여기 단자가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마그네틱으로 착 붙어서 충전이 되는 방식이라고 하니까 예전보다 조금 더 편리하겠죠. 예전에는 밴드에서 요 알맹이만 쏙 본체만 빼가지고 이 cradle에다 끼워서 충전하는 방식이었는데 훨씬 편해진 것 같습니다. 이 본체를 열어보면 쏙 열어봤습니다. 사실 딱 그냥 이렇게 봐서는 외관상 크게 바뀐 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밴드도 엄청 많이 바뀌진 않은 것 같고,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화면이 표시가 되고 있는데, 후방에 보시면 여기 충전 단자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 동그란 단자를 이렇게 자석으로 쫙 달라붙네요. 이렇게 붙여서 충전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착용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착용이 가능하고요. 일단 굉장히 가볍고 또 이게 슬림하죠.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가볍게 착용하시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 미밴드 5에 대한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전작 대비 화면이 조금 더 커졌다고 해요. 한 20% 정도 화면 크기가 커졌고 약 0.95인치에서 1.1인치 정도로 크기가 커졌다고 합니다. 화면이 커진 만큼 기존보다는 이 데이터를 확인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시인성이 좋아졌을 거라는 기대가 되고요. 제가 예전에 리뷰를 올렸을 때도 이게 운동을 하는 운동 모드에서 굉장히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작게 보여서 보기가 힘들었다는 리뷰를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런 것들이 조금 더 나아졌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특징으로는 미밴드 앱을 통해서 요 밴드의 그 바탕화면을, 기본 메인 화면을 다양한 애니메이션 배경화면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다고 해요. 이거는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또 어린 친구들한테 굉장히 좀 솔깃한 이야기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컬러는 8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다양한 컬러로 출시되어서 선택의 폭이 넓어질 것 같긴 한데, 저는 그냥 기본 검정색이 좋아요. 검정색이 좋고, 이렇게 탈착을 통해서 다른 여러 가지 줄로 바꿔 끼울 수 있으니까요. 검정색을 구매하셨다고 하더라도 줄만 따로 구매하셔서 바꿔 끼우는 게 가능하니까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이 마그네틱 충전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충전하는 데 있어서 편리성이 조금 더 높아졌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약 2시간 정도 충전하면은 완충이 된다고 하고, 일반 모드에서는 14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 조금 저전력 모드에서는 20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예전에 제가 미밴드 4 리뷰할 때는 실제로 한 20시간 정도 사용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래도 화면이 조금 더 커지고 센서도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들도 있고 해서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니면 실제로 써보면 설명이 되어 있던 것보다는 더 오래 쓸 수도 있겠지만, 화면이 조금 더 커지고 센서가 업그레이드 되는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약간 배터리 타임이 줄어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완전 충전되고 나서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는지, 이거는 약간 제가 나중에 리뷰 영상을 찍을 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미밴드에서 기존에 지원하지 않던 11가지 운동 모드를 지원을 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요가, 줄넘기, 아니면은 수영이나 뭐 카약, 뭐 이런 운동들도 지원을 한다고 하니까 조금 더 다양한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희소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기본적으로 이렇게 심박 센서가 탑재가 돼 있죠. 그래서 저도 예전에 이걸 착용할 때 항상 심박수라든지 이런 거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심박 센서의 정확도가 약 50% 정도 증가했다고 해요. 심박 센서도 좋은 센서를 뭐 사용을 했다고 하고 정확도가 증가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약간 규칙적이지 않은 운동들 있잖아요. 뭐 등산이라든지 아니면 뭐 클라이밍이라든지 이렇게 이런 약간 아주 규칙적이지 않은 운동을 할 때도 심박 센서의 정확도가 증가를 했기 때문에 더욱더 정확하게 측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수면 분석 정확도도 약 40% 정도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렘 수면, 그러니까 깊은 수면을 측정하는 거, 그리고 낮잠 시간 체크하는 거, 그 다음에 야간 시간에 수면 시 빛으로 인한 방해를 받고 있는지 이런 적외선 체크 같은 것들이 가능해져서 수면 분석에 대한 정확도도 40% 정도 증가했다고 하니까요. 사용해 보면서 확인해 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3종 건강 모드를 체크를 할 수가 있다고 해요. 개인 활력 지수를 체크를 한다든지 아니면 스트레스 지수를 체크해서 스트레스 지수가 너무 높아지면 뭐 알람을 통해서 알려준다든지, 그 다음에 호흡 단련을 할 수 있게 해준다든지 이런 기능들이 있어서 개인의 건강을 조금 더 신경 쓸 수 있게끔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여성분들에게 조금 더 주요한 기능인데요. 여성의 생리주기 관리 기능도 있어서 뭐 생리기, 배란기 이런 것들도 다 체크해서 입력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매 주기 알림을 통해서 본인이 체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국 내수용 버전에는 NFC 기능이 있어서 뭐 교통카드로 쓸 수 있다든지 여러 가지 결제를 하는데 쓸 수 있다든지 뭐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사실 이거는 중국 내수용의 NFC 버전에만 있는 기능이라서 국내에서는 아마 사용할 수 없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음성인식 기능도 이번에 추가가 되었다고 하는데, 그것도 중국 내수용 NFC 버전에만 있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은 중국판이기 때문에 뭐 메뉴나 이런 것들은 영어로 사용을 하면 되지만, 뭐 카톡 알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한글이라서 여기 제대로 표시가 되지 않고 아마 깨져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도 제가 미밴드 4 사용할 때도 글로벌 판이었는데도 한글이 깨져서 나와서 한글 패치가 나온 후에 제가 한글 패치하는 것도 영상을 찍어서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미밴드 5도 아마 한글 패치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되면은 한번 저도 확인을 해서 미밴드 5도 한글 패치하는 것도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영문으로 이렇게 설정이 됐고요. 저는 일단 애플워치랑 같이 요 미밴드 5도 잠깐 좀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또 사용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으로 또 여러분들 찾아뵈었는데요. 이렇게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